세 번째 이슈 볼까요? 세 번째 이슈. 이것도
이거는
이제 갈수록 <laughs> 유흥주점을 운영하는 50대 여성이 있었어요.
네.
이 여성이 이제 그 나이 또래가 비슷한 그 남성 사업가한테 어떤 짓을 했냐면 수면제를 탄 음료수를 먹여가지고 근데 그 남성 사업가도 유흥주점 운영하는 사람이에요.
네. 아, 예예예.
유흥일을 하는 사람이에요.
같이, 예.
예, 근데 이제 서로 사정을 아니까 이 여성 그 유흥주점 하는 사람이 돈을 좀 빌려 쓴 거야. 근데 이게 아마 억 단위 돈을 빌렸는데 못 갚으니까 여성이 남성이 계속 추궁했겠지.
여성이요? 예.
돈 내놓으라고.
그치, 돈 나가고.
그러고 안 되니까 이제 민사소송도 제기했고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 여성이 이제 궁지에 빠진 거야.
네. 예.
그래서 아, 이걸 어떻게 모면하지? 빌린 게 명확하니까 민사소송 당하면 뭐 당연히 갚아야 될 거고 모면하지 하고 그 연구 끝에 참 거지 같은 방법을 연구해내겠어.
그렇죠. 예. 예.
<laughs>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, 그 돈 관련돼서 대화할 게 있어. 좀 와.
네네네. 어.
자기 융업소를 부른 거예요.
상의 좀 하자. 예.
부른 거예요.
예.
거기다가 이제 오자마자 그 사업가한테 수면제를 탄 음료수를 넣어서 이제 먹인 거야.
예. 먹인 거예요? 예예.
그러면 이제 이 사람 정신을 잃겠지.
그렇죠.
근데 그 남성도 또 꾼은 꾼이더라고. 그 나름대로 대비한 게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겠는데 대비는 했더라고.
왜요? 네네.
그래서 이제 1억 2천만 원이래 빌려간 게.
꽤 큰돈을 빌려 갔네요.
그래서 이제 그 11월 달에 민사소송 제기하고 뭐 이래가지고 이제 그 부른 거예요.
네.
근데 정신을 잃어가지고 이제 자기가 눈을 딱 떴더니 자기 분명히 그 여성이 부른 융업소 가서 그 음료수 먹은 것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대화하자고.
네. 기절했겠죠 뭐. 어어어. 예. 얘기한다고. 예예. 예.
아, 눈을 딱 떴는데 보니까 다른 방에서 홀라당 벗은 채 자기가 깨어났어.
본인이요?
본인이.
예.
이게 이제 깜짝 놀란 거야.
엄마요? 깜짝 놀라죠.
이제 왜 그렇게 그러면 그 정신을 잃게 하고 벗겨놨을까?
예.
이거는 즉 말하면 이 여성이 작업한 거예요, 작업.
저도 나 이게 성피해 당할 다 저 사람한테.
나 건드리려고 했다.
응.
성폭행 시도 이제 하려고 이제 뭐 했다, 뭐 이런 식으로.
하고 싶어 그렇게 주장하고 싶어 가지고 이 일을 벌인 거네요.
예, 그렇게 한 것 같아요.
예.
근데 이 유흥업소 이거 돈 빌려준 사장도 이거 장난 아니거든요.
예.
느낌이 이상하니까 휴대폰 녹음기를 계속 켜놨었어요.
미리 사전에 그걸 켜놓고 만났군요.
그러고 마신 거예요. 마실 때도.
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뭐 여기 녹음되는지 모르고서 이제 작당 모의를 했네요.
네, 그런 거예요. 그래서 그 내용에 거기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막 나와요. 이것들이 이제 작업하기 전에 지들끼리 떠드는 그 내용이 있어요.
네네. 네.
한 알은 조금 약하고 수면제 한 알은 좀 약하고 두 알이면 한 30분, 세 알은 먹어야 하는데 그래야지 거의 인사불성이 되는데 뭐 이런 내용이 대화를 나눈 게 그 휴대폰, 이 남성의 휴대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.
한 알? 예. 밖에 안 되고.
빼도 박도 못합니다, 이거.
아니 그냥 딱 걸렸네요. 예.
빼도 박도 못하는 거예요.
참.
이 수면제를 사용한 성폭행 미수 사건은 강간치상으로 처벌될 수 있다는 것이 변호사들의 지적이다.
약을 먹였으니까.
오히려 약물 먹였으니까 오히려. <laughs>
이게 사실 교수님 이런 것 같아요. 이 여자가 이게 애초에 왜 이런 짓을 했느냐라고 하면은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 지금 돈 갚기 싫어갖고 좀 둘러치기 해갖고 나 당했다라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목적이 분명히 있었을 것 같은데 말은 그렇게 못하니까 지금 주장하기를 잡혔잖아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요.
이거 음성 녹음도 있고 하니까 아이 내가 사실 저 남자 어떻게 그냥 좀 성관계 해보려고 강제로 해보려고 했어요 라고 주장을 한다는 거죠. 지금 이 여성이.
그렇지. 이제 그 뭐 그냥 나쁜 뜻 아니고.
나 좀 한번 저 남자랑 관계 맺고 싶어갖고
그러면 또 혹시 뭐 저 그 빚 까병해 줄 줄 알아?
그래서
이제 이런 얘기인데 그건 아니에요. 이건 다른 작업하려고 그런 거예요.
누가 그쵸?
이거.
그래 보이죠?
예, 분명히. 예. 그래서 이제 지금 뭐 이 문제가 됐는데 부천 원미경찰서에 이제 고소장이 접수돼 가지고 그 피의자를 이제 그 여성을 이제 소환을 했는데 이거 좀 문제가 있어요.
여성을? 예. 어떤 부분이요?
이런 사건은 상당히 중한 사건이거든요.
그죠. 수면제 먹여갖고.
예, 물론 경찰은 접수된 순서대로 하는 게 맞아요.
네네.
그렇지만 이제 경중이 있어요. 이건 내가 볼 때 상당히 그 사회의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는 사건이에요.
그렇겠죠. 중한 사건. 네네네.
이런 사건은 우선순위 해도 되거든요.
네네.
그런데 한 달 만에 피의자 이 여성을 소환 조사를 한 모양이에요. 한 달 만에.
아, 너무 오래 걸렸구나.
이게 너무 오래 걸렸어요.
네네.
그러면 이건 논란의 소지가 좀 생기죠. 그 사이에 괜히 경찰이 오해받아요.
그렇죠. 또 이게 이 사건이 교수님 특이한 점이 보통상의 이제 이 성범죄 사건은 가해자가 남자, 피해자가 여자인 경우가 대다수인데 이건 이제 거꾸로 되어 있잖아요.
다 거꾸로 됐어요. 그러니까 또 남녀 간의 문제가 또 나온다니까.
예, 예. 또 이게 여자가 만약에 피해를 당했으면 이렇게까지 질질 끌었겠냐, 오래 그냥 수면제 먹여
여자가 그 돈 준다고 갔는데 여자가 눈 떠보니까 홀랑 벗은 알몸 상태로 그 집에 누워 있었다 그러면 이거 난리, 버거지가 날 일이거든, 사실은.
어디가 될 거야. 응, 그쵸.
근데 그거 같으면 아마 난리 금방 잡아왔을 거예요.
응. 근데 이제
그런데 이 남성이 이제 벗은 상태에서 깨어난 거는 별거 아닌 것처럼 해버리면 그러면 이제 우리 사회에서 그 젠더 이런 이슈도 발생시킬 수 있어요.
그쵸, 그쵸, 맞아요.
잘못하면.
이게 그러니까 그런 의도가 아니었더라도 그렇게 여겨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
그래서 이거 잘해야 돼요. 이런 사건. 그렇죠.
예.
이거 조심해야 돼요. 근데 이제 하여튼 뭐 이 여자가 만약에 지가 뭐 수면제 먹여갖고 강제로 뭐 성관계 하려고 그랬다 그러면 그건 강간치상이에요.
그렇죠. 약 먹여 가지고.
근데 약물 먹여서 했다고 그러면 이거 상당히 문제 있는 거죠.
그렇죠.
그 자체도 이 처벌 사유가 되거든요.
음. 네네.
분명한 거는 그 집에 돈 받으러 갔다가 홀랑 벗은 상태로 눈 떴으니까 수면제 먹은 거 사실인 거고, 그건 명백히 위해고 가해가 된 거거든요.
먹고. 예.
범행이 이루어진 거고.
맞죠. 네.
그래서 이제 이 부분 관련돼서 아마 논란이 좀 있는 것 같은데, 어떻게 처리할지는 이제 좀 두고 봐야 할 것 같아요.
음.
근데 하여튼 이 여자는 아마 유흥주점은 이제 매각했나 봐요. 예, 팔아버리고 이제 그 사이에 이제 이 남성은 가압류 시켜놓은 것 같아요.
음.
거기다.
거기 그 보증금 같은 거?
가압류 시켜놔서,
예예.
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가압류가 됐는데 그 직전에 보증금을 이미 빼가버렸대 또.
아이고 그럼 또 돈도 못 받게 생겼네.
이게 굉장히 난해하게 미리 사전 작업한 것 같아.
그렇네요.
아이, 그렇죠. 이거 남성들도 조심해야 되겠어.
그러니까 요즘 세상은 남녀가 없어요. 뭐 그냥 우리가 여자만 뭐 성폭력 피해 당한다는 거는 아주 그냥 옛날 고리적 얘기고 지금은 남성들도 이렇게 당할 수 있다니까요.
<laughs> 참나.
아니 그러니까 만력으로는 어떻게 못해도 약 먹이면 수가 없잖아요.
방법이 없죠. 뭐 본인도 성폭행 그 남성 성폭행 시도를 했었대요.
하려고 했다니까 뭐.
근데 그 가능하지가 않은 게요. 수면제를 먹고 흐물거려 갖고 퍼진 남성은요, 기본적으로 성관계가 불가능해요.
성관계가 그 어떤 그 신체 작용이 안 되니까 잘.
안 돼요.
예.
뭐 예전에 이제 강간죄의 주체는 오로지 남성으로만 했고 여성은 강간죄의 주체가 될 수 없었어요.
네. 그죠.
여성이 남성을 건드리면 예전에는 왜? 기본적으로 강간이 성립될 수 없다고 봐가지고 강제 추행 정도로나 했어요.
맞죠. 예.
근데 이제 그 강제성이 강제적으로 성관계가 성립될 수 없다고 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발기의 문제예요. 발기. 이건 뭐 법정 용어니까 우리가 무슨 이 얘기를 하면 이상한 식으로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
그렇죠. 예예예. 이상한 음란 용어가 아니고 <laughs> 아니죠.
근데 그거 아닙니다.
예예.
이 법률 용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음음.
그래서 뭐 우리가 뭐 사정술도 있고 별거 다 있잖아요.
예예.
근데 이제 발기의 문제거든요.
맞아요. 그죠.
그 전에 강간죄의 주체는 오로지 남자였던 이유는 발기의 문제였단 말이에요.
네네.
발기.
예예예.
불가능하다고 봐요. 근데 이제 그게 뒤바뀐 게 뭡니까? 약 먹여가지고.
가지고 하는 거.
영국에서부터 시작됐잖아요. 제자한테 약 먹여가지고 발기시킨 다음에 스승이 제자를 강제로 성관계해서 이건 강간죄 아닙니까?
그다음에 강제로. 예예. 그렇죠.
이제 이러면서 이제 강간죄의 주체가 사람으로 바뀌어버렸어요.
강간죄죠.
이제 남녀 다, 남녀 다 됩니다.
맞아요. 부녀에서. 어어. 맞아요.
그런 건데 이 경우는 한번 생각해봐요. 이 사람 수면제에다가 양주 음료수에다 타서 먹고 이 사람이 그 정신을 잃고 쓰러질 정도면 이 사람이 발기가 가능하겠습니까?
그럼 이제 뭐 세알이나 그렇죠.
그렇다면 이 여성이 얘기하는 건 거짓말일 가능성이 더 많다고 봐요, 저는.
성폭행하려고 약 먹였다? 예.
그거는 아니에요.
아닐 수 있을 것 같아요.
여기서 이 여성이 주장하는 거는 삽입하겠다는 얘기거든요.
그렇죠.
즉 말하면 강간하겠다는 얘기잖아. 그 정신이 잃은 사람.
예예 예. 그렇죠.
근데 삽입이 불가능해요.
그렇죠.
그러면 이 여성이 하고자 하는 거 뭐겠습니까?
다른 의도가 있다는 거죠.
다른 의도예요. 그 남성 옆에 누워있던지 뭐 혹은 뭐 어떤 그 형태를 유인해가지고 남성이 마치 자기를 건드린 것처럼 하려고 했을 개연성이 많아요.
그치? 그 목적이 굉장히 커 보이죠?
연출.
예.
그게 더 많아 보여요, 저는.
예. 저도 그래요. 이게, 예. 근데 그거를 드러낼 수는 없고, 어쨌든 지금 밝혀진 건 있으니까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한 거다.
할 수 없이 이제 해보려고 했다.
이렇게 얘기하는 거지.
애초부터 불가능한 얘기를 말을 하는 거거든요. 어떻게 보면 이거.
그렇죠. 맞아요.
그래서 이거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이제 수사,
근데 원미서에서 너무 늦게 하는 바람에 또 이 젠더 간의 어떤 갈등 같은 거, 아니 그게 만약에 여성이었으면 니네 이렇게 했겠냐 이렇게 난리치더라고 지금.
가만히 있었겠어? 예, 이제.
할 말 없어 이거.
그쵸.
에휴, 이게 좀 눈치 좀 있으면 좋겠어 우리 직원들.
그죠. 이런 얘기가 나올 법한 사안이니까.
무엇이 중요한지 진짜 중요한 얘기가 그 말 한마디. 좀 그런 것 좀 선후관계. 내가 이렇게 이 사건 처리를 하면 그 뒤에 따르는 어떤 그 상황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.
상황이라든지. 맞아요.
이 사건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게요. 어떻게 되려나요?